네, 소방하고 관련은 없지만은 우리가 요즘에는 배터리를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데, 배터리에 대해서 너무 낭비가 심해서 한번 잠깐 알려주는 차원에서 한번 해봤어요. 자, 지금 테스터기가 있고 배터리가 있는데, 우리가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두세 개 들어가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개 들어가는 것도 있고 뭐 이러죠. 근데 그 중에 배터리가 안 돼서 뭐 어떤 장비가 안 된다, 테스터가 안 된다, 뭐가 뭐 예를 들어서 시계가 안 된다, 리모컨이 안 된다 이럴 때 배터리가 전체 여러 개 들어갔을 때 전체 불량일 수도 있지만은 하나만 문제가 되는데 우리는 그거를 측정을 못 하니까 어떤 상태인지 모르니까 통째로 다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A4 종지 뭐 하여튼 상당히 큰 박스에다가 엄청나게 건전지를 버리고 뭐 이렇게 하기는 하는데, 그 중에 한 3분의 1이나 2 정도가 불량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전체를 다 버리는 거죠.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요게 버리려고 한 것들인데 얘는 정상, 비정상, 아니 얘는 정상, 얘는 조금 약한 거, 얘는 비정상 이렇게 된 거예요. 요게 한 그 테스터에서 물론 이거에 한 뭐 10배, 20배 뭐 이렇게 불량률이 나오는 것들을 버리기는 하는데, 제가 버리려고 하는 것 중에 테스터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이 건전지 하나에 요게 대충 1.5V입니다. 요게 1.5V 건전지. 근데 1.5V 건전지인데 이게 필요한 양이 1.5V가 필요하지만은 약간 1.5V보다 높은 거 아니면은 1.5V보다 낮은 거, 그 다음에 1V 뭐 그 아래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겠죠. 대충은 얘가 한번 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 얘가 1.5V인데 지금 1.398, 1.4V 나오죠. 지금 1.4V. 예, 그러면 얘는 정상이라는 소리죠. 버리려고 했던 건데. 또 하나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1.24V 정도? 뭐 아직도 이게 어떤 거를 동작을 시키냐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은 웬만한 것들은 이거 충분히 다 쓰고도 남는 것들입니다. 얘들은. 예, 1.24V, 얘도 1.25V, 얘는 1.1V. 예, 1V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를 쓰느냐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1V도 뭐 크게 1.249V, 1.24V. 네, 이거 한번 볼까요? 그러면 예, 1V, 얘는 1V, 1.12V, 네, 1.12V, 1V, 1.9 5V 정도 나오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불량, 이런 것들은 이제 못 쓴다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은. 네, 얘도 0V, 얘도 0V, 얘도 뭐 0.1V, 뭐 이렇게 9V 건전지 같은 것도 많이 쓰긴 하죠. 이제 우리 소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지기 쪽 그런데 이제 많이 들어가죠. 0.5V. 네, 요게 한 그 어떤 리모컨이나 시계나 뭐에서 충분히 다 쓰던 것들을 갖고 온 건데, 이것 중에 3분의 2는 쓸 수 있고 3분의 1은 못 쓴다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측정을 못 했으면은 전체 다 버렸겠죠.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쓰는 건전지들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모터를 돌리는 건전지가 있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렇게 1V대로 떨어진 것들을 얘들을 빼가지고 시계나 리모컨이나 이런 쪽에다가 넣으면은 충분히 또 쓸 수가 있어요. 모터는 많이 돌리는 방법이 필요하니까 건전지가 많이 소모가 돼서 조금 건전지가 많이 남아있는 걸 써야 되지만은, 리모컨이나 뭐 시계나 이런 것들은 전기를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얘들이 충분히, 물론 시계 같은 경우도 이제 모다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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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거니까 그러긴 하지만은 저전력을 쓰는 거냐 고전력을 쓰는 거냐에 따라서 어느 정도까지도 쓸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 건전지를 요즘에는 이제 전기를 쓰는 것보다 대부분 이제 건전지 아니면은 배터리, 충전용 배터리를 쓰는 게 많은데 이렇게 평상시에 낭비가 어마어마하게 심하다는 겁니다. 사실은 테스터기 하나 이제 저희는 이제 이런 전문적인 테스터기 있지만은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 건전지 측정하는 거 한 2,000원, 한 2,000원 내외 전후로 된 거, 뭐 좋은 것도 아무런 필요 없습니다. 2,000원 전후로 돼 있는 그거 건전지 테스터기 사서 쓰시면은 됩니다. 이게 어디 예를 들어서 어디 이렇게 폐건전지 버리는 데 있잖아요. 거기 가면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갖고 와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 테스터기 한 2,000원짜리 하나만 사면은 건전지 사실 필요 없어요. 폐건전지 모으는 데 가서 이렇게 측정해 가지고 갖고 와서 쓰시면은 건전지 값 하나도 안 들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건전지를 낭비하는 건전지들이 너무 많다. 이렇게 직렬로 해가지고 3V를 쓴다든가 이러면은 하나가 불량일 경우도 있고 두 개 다 불량일 때도 있지만은 대부분이 하나의 셀이 고장이 나서 다음 것도 안 되는 것 뿐이지 어떤 거 불량만 버리고 다른 걸 하나 끼면은 됩니다. 그렇게 조금 활용을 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소방에 관련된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건전지를 너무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환경에 문제 될 수도 있고 너무 아닌 분량이 아닌 것도 너무 많이 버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런 절약 차원이나 좀 알고 버리는 그런 차원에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